요즘 취업이 아무리 힘들다지만 이런 회사는 제발 피하자. 1. 은근히 불법 저지르는 회사. 예를 들면 한컴오피스 불법으로 사용하거나 4대 보험 연장수당 등 더 챙겨주기 싫어서 갖가지 변명으로 피해가는 느낌이라면 런하셈. 2. 면접에서부터 기본적인 예의를 안 지키는 회사. 지원자에게 초면부터 반말을 한다거나 면접관 입장이라는 이유로 지각해놓고 사과 한마디 없는 곳은 이미 우리가 갑이다 라는 인식 속에 사는 것. 입사 후 일상화된 대우로 돌아올 가능성 다수. 3. 이직률이 눈에 띄게 높은데 그 이유를 구성원에게만 돌리는 회사. 왜 힘든지 어디를 개선하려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도 없다면 나도 똑같이 그저 끈기 없는 사람 취급받고 나올 가능성이 있음. 4. 수습, 인턴, 계약직을 저렴한 노동직처럼 쓰는 회사. 수습 3개월은 연봉 60에서 70%만 드립니다 라고 이야기하며 정작 수습 이후 전환율이 어느 정도인지 전환 기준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야기해주지 않는 경우. 정상적인 회사는 대략적인 전환율, 평가 기준 등을 어느 정도 설명해줌. 5. 배울 구조 없이 그냥 알아서 하라고 하는 회사. 배울 구조는 없지만 성과에 대한 책임은 신입에게 온전히 맡기는 회사. 함께부터 알려줄 선임이나 최소한의 매뉴얼도 없어 보인다면 신입에게는 경력이 되기보단 멘탈이 갈리는 환경이 되기 쉬움.